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DNV, ABS 이런 곳이 그 글로벌 저명한 선급 기관 아닙니까? 이런 데서 나오는 그 장기 보고서 이런 거는 정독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디엔브이가 최근에 그 Maritime Forecast to twenty fifty 이런 보고서를 냈고요. 이천오십 년까지 해양 산업을 예측했다는 것이죠. 예. 에이비에스는 Beyond Horizon, 그러니까 뭐 지평을 넘어서 뭐 이런 보고서를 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미래를 더듬어 봤다, 미리 더듬어 봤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이 보고서 내용 중에서 그러니까 디엔브이가 특히 대체 연료를 전망한 부분, 에이비에스가 탱크 편대, 탱크 편대, 탱크 그 전차가 아니, 전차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원유 운반선하고 그다음에 석유화학 제품선, 요걸 탱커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 탱크 편대의 미래 구성에 대한 내용, 요거를 그 발췌해서 어, 이 분야 그 언론인 리비에라가 구월 이십육일자로 보도를 했습니다. 요걸 한번 그 공유하기로 합니다. 현재 대체 연료로서 가장 돋보이는 것이 엘엔지 추진이고, 그리고 이십이 년 이후에 메탄올 추진이 이중연료 추진 방식으로 급증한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이. 그래서 총 톤수 기준으로 엘엔지 추진으로 발주된 선박, 현재 운항 중인 선박이 한 두 배 이상이라고 하고요. 이 경우 그 엘엔지씨는 제외한 내용입니다. 엘엔지 운반선은 당연히 엘엔지 추진으로 할 거고요. 엘피지 운반선은 엘피지 추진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의 경우에 발주 중인 선박수는 메탄올이죠. 예, 그래서 메탄올, 메탄올 이중연료로 발주 중인 선박수가 현재 메탄올 추진으로 운항 중인 그 선박수 대략 이십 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이십 배라는 이런 통계를 볼 때 제가 볼 때는 이거 상당히 주의해, 주의를 해야 한다고 보는데, 이십이 년 이전까지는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이 거의 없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대 있었다, 한 대 있었는데 이십이 년에 이십 척이 발주됐다면 그러면 이십 배 증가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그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이 과연 앞으로 몇 년 동안이나 이렇게 증가하는 현상이 지속될 것인지 저는 의문입니다. 예, 예, 저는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메탄올과 메탄, 메탄이 천연가스 아닙니까? 엘엔지. 이거 액화하면 엘엔지가 되고요. 그래서 메탄올과 메탄 전부 본질은 탄화수소 계열입니다. 그래서 이걸 연료로 태우게 되면은 공통적으로 이산화탄소와 물이 반드시 나오죠.
그런데 에너지 밀도는 이제 메탄이 훨씬 더 우월합니다. 에, 메탄은 땅 속에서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것을 주워와서 사용하면 되는데 메탄올은 자연적으로 존재하지를 않죠, 원칙적으로. 그래서 공장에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공장에서 만들 때는 추가로 이산화탄소를 배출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에너지를 투입을 해야 합니다. 즉 메탄올을 만드는 과정은 에너지 투입해야 그 이 결과를 얻는 그런 투입 반응, 에너지 투입 반응입니다. 에너지 배출 반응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메탄올은 상온 상압에서 액체로 존재하기 때문에 보관하거나 운송할 때 메탄보다도 유리한 점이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그린 메탄올이 존재한다는 걸 전제로 해서 메탄올 이중 연료 추진이 검토되는 정도에 불과하지 않는가, 저는 이렇게 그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엘엔지가 대체 연료의 대세가 될 것으로 저는 여전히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연-, 연료의 특성으로서는 메탄올은 열등재라고 봅니다. 에너지 밀도가 낮다는 것이죠. 메탄은 우등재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은 이전에 여러 영상으로 자세히 그 다룬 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이 엘엔지 추진은 컨테이너선, 그 다음에 자동차 운반선 이런 데 가장 많이 채택이 되어 있고요. 현재는. 예. 그, 여기서 그, 어, 컨테이너선에 백구십육 척, 그 자동차 운반선에 백삼십삼 척 이렇게 발주되어 있다는 겁니다. 발주. 예. 그래서 그 탱커선에 팔십삼 척, 벌크선에 삼십구 척 이런 게 엘엔지 이중 추진으로 현재 발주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정리되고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그림인데 매우 그 요긴한 그림인데 한번 보시면은 대체 연료 그 채택되는 현황을 선박수 기준으로 또 총 톤수 기준으로 이렇게 기준을 둘로 나누어서 그 각각에 대해서 전체 선대에서 그 대체 연료 비율, 그 다음에 발주 중인 그 선박에서 대체 연료 비율, 요거를 한 방에 파악할 수 있도록 정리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런 거 그 유용하게 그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저 그림에서 가령 그 총 선박수 기준으로, 여기 이제 위에 있는 그림 아닙니까? 총 선박수 기준으로 전 세계 현재 운항 중인 선박의 구십팔 점 이 퍼센트는 지금 전통적 연료를 사용하고 있다. 이십삼 년 칠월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친환경 대체 연료 선박수, 이 선박수입니다. 선박수. 예, 그러니까 조그만 선박까지 합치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어, 대체 연료 선박수는 지금 전체 운항하는 선박의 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즉 이천이 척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 척이 일 점 팔 퍼센트니까 전체 선박수는 산수를 하면 그 금방 나오겠죠. 하여튼 이천이 척인데 이 중에 천칠십구 척이 엘엔지 추진이고요. 메탄올 추진은 스물일곱 척이고 엘피지가 구십일 척, 수소 추진이 다섯 척, 배터리 및 하이브리드 추진이 팔백 척이라는 내용입니다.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총 선대를 기준으로 본 것이고, 그러면 발주 중인 선박수를 기준으로 한번 보면은 칠십삼 점 팔 퍼센트가 여전히 전통적인 연료 사용하는 방식으로 지금 발주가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친환경 연료라고 할 수 있는 그 이중 추진, 요, 이렇게 그 발주한 거는 이십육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래서 그 척수로는 천삼백칠십육 척이 지금 발주 중이다. 근데 이 중에서 팔백이십구 척이 엘엔지 추진이다. 예, 백오십일 척이 메탄올 추진이다. 이런 겁니다. 엘피지는 구십육 척이고 수소는 여전히 한 다섯 척 정도 차지하고 배터리 하이브리드가 이백구십오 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기서 이제 그 엘엔지 추진 팔백이십구 척을 더 그 세분을 해보면은 삼백육 척은 엘엔지씨, 즉 엘엔지 운반선에서 엘엔지를 이중연료로 사용한다. 그런 그 구조이고요. 남은 오백이십팔 척이 엘엔지가 아닌 다른 화물선, 가령 컨테이너선이나 자동차 운반선이나 뭐 탱크선이나 벌크선 이런 데서 엘엔지 이중연료 추진 방식을 선택한 경우다. 이렇게 이제 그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추진은 상대적으로 소형 선박에 한정되기 때문에 저건 뭐 특별한 의미가 없지 않나 싶고요. 그러니까 엘피지 운반선이나 메탄올 운반선의 경우에는 그 화물로 엘피지나 메탄올을 싣고 다니기 때문에 그걸 연료로 사용하는 거, 이거 당연하게 보이, 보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수요는 있을 거다 이겁니다. 기타 용도에서 과연 메탄올 추진을 선택하는 사례가 앞으로 계속 증가할 수 있을지 요건 이제 주목이 된다는 겁니다. 예, 저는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총 톤수 기준으로 본다면은 현재 운항 중인 선대의 육 점 오이 퍼센트가 대체 연료 기능이 있다는 거죠. 이 중에 오 점 구육 퍼센트가 엘엔지선이고 영 점 영오 퍼센트가 메탄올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그 과거의 숫자이고, 어? 아, 현재 발주되어 있는 것, 총 톤수 기준으로 발주 선박을 한번 보면은 오십일 점 삼 퍼센트가 대체연료 기능이 있다. 즉 요즘 발주의 주된 추세는 대체연료 그 적용할 수 있는 이중 연료 방식이라는 거, 요게 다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 중에서 사십 점 삼 퍼센트가 엘엔지다. 메탄올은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배터리 하이브리드는 지금 그 비율은 영 점 팔 퍼센트 아닙니까? 비중이. 그런데 위에서 봤듯이 선박 숫자 기준으로는 배터리 하이브리드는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총 톤수 기준 비중은 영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따라서 그러니까 배터리 하이브리드는 선박 수는 많은데 대부분이 소형 선-, 선박이다. 그런 그 징표로 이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면은 총 톤수 기준으로도 전체 선대의 구십삼 점 오 퍼센트는 결국 그러니까 앞으로, 어, 점차 순차 친환경 이중연료 선박으로 교체돼야 하는 거 아니냐. 예. 그래서 그러면 그 중에서 최소한 사십 퍼센트는 엘엔지 추진이 차지하지 않겠나, 이렇게 정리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지금은 슈퍼사이클 초기 단계라고 보는 게 맞, 맞지 않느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K조선, K조선 슈퍼사이클은 결국 가스 전성시대로 특징되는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계속 분석을 해왔는데 이게 대략 맞다는 것을 이게 지금 그, 어, 뒷받침하는 자료 아닌가 이렇게 그 뭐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지금 그 투자의 방향을 제대로 잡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비에스 보고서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오일 수요가 이십이 년에 연간 이 점 삼 퍼센트 성장했다 하고요. 이십삼 년에 추가로 이 점 사 퍼센트 성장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비에스가. 근데 여기서 제가 추가로 이제 보충을 하면은 오일 수요 증가는 가스 수요 증가보다도 현저히 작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 그 가스 수요는 그 경제 성장률 이상으로 계속 그 성장할 수, 성장을 한다는 것이죠. 이것도 이전에 여러 번 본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에이비에스는 오일 수요가 앞으로 둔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오일 대체 연료 개발이 지금 가속되고 있다. 특히 교통 분야에서 전기화, 하이브리드화가 진행되고 있다. 발전 분야에서는 재생에너지 사용이 증가한다. 또 그, 어, 가스 발전도 증가한다. 이런 걸 지금 그 가스 발전 증가를 근거로 제시하지는 않았고요. 예, 하여튼 재생에너지 사용이 증가한다. 이런 걸 지금 근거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발전 분야에서 그 가스 발전 증가하는 것도 하나의 추세입니다. 예, 그 이제 석탄을 가스로 대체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탱크선은 원유 운반선과 원유를 가공한 석유화학 제품선을 이제 통칭하는 말 아닙니까? 근데 이제 에이비에스가 매우 재밌는 그 예측을 했는데, 아주 주목되는데, 이천오십 년까지 원유 운반선과 석유화학 제품선의 연료 중에서 대략 한 십 퍼센트만이 오일 기반 연료, 오일 기반 연료라는 게 가령 지금의 중유 유사한 그런 연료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름 태우는 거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될 거다 이겁니다. 이천오십 년 되면은. 그렇다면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대체 연료로 추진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 대체 연료라는 게 바로 그 여기 지금 그 ABS 보고서에서는 뭐 암모니아나 메탄올이나 수소 이런 걸 이제 예시를 하고 있는, 당연히 엘엔지도 저는 저기에 포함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대체 연료가 앞으로 더 확대될 거다. 저 탱크선 분야에서. 그러니까 이건 뭐 그 환경 친화적이고 지속 가능한 해운 연료 옵션을 스-, 채택해야 될 거니까 뭐 이런 그, 그 어떤 현재의 추세를 반영한 예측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제 그, 어, 선박 구성과 관련해서도 아주 재밌는 그 예측을 했는데, 석유 및 그 화학선 분야, 이 전체적으로 탱크선 아닙니까? 어, 탱크선, 그 다음에 건조 화물선 요 비중이 전체 그 선박에서 이십이 년에는 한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십, 이천오십 년에는, 이천오십 년에는 그 비중이 사십오 퍼센트까지 줄어들 것 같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선박 구성이 이렇게 변한다는 것인데, 이게 이제 그 이 조선 산업의 시장이 구조적으로 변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우리 지금 그 K조선 같으면은 이런 시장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또 선제적으로 적응할 능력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변화하면은 그거는 K조선한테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